연중 제이십오 주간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야음성당 부주임 박상훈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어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다. 그리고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병자들을 고쳐주라고 보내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길을 떠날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지팡이도 여행 보따리도 빵도 돈도 여벌옷도 지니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사람들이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의 고을에 떠날 때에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라. 제자들은 떠나가서 이 마을 저 마을 돌아다니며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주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그들의 파견하는 내용을 전해줍니다. 오늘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눠서 바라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기 전의 장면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며 그들에게 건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파견받은 제자들이 그 사명을 이루는 부분입니다. 이를 상세히 살펴보면 첫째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견하시고자 그들을 불러 모으시고 당신의 권능과 권한을 부여하십니다. 그리고 하느님 나라 선포와 병자들을 치유하라는 파견 목적 또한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제자들을 파견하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 이미 와 있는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고 메시아 시대가 왔음을 병자들의 치유를 통해 알리고자 함이었습니다. 이런 사명을 제자들이 수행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권능과 권한을 제자들에게 부여하신 것입니다. 중요하게도 예수님께서 오롯이 아버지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분의 뜻을 실천했듯이 이제 제자들도 자신들의 권능과 권한이 아니라 예수님의 권한과 권능으로 일을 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둘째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 복음 선포자가 갖추어야 할 조건과 자세를 가르쳐 주십니다.
길을 떠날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지팡이도 여행 보따리도 빵도 돈도 여벌옷도 지니지 마라. 이는 당시의 상황에서는 제자들의 생명까지도 위협받는 극히 위험한 명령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땅을 여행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방어수단인 지팡이와 신발조차도 지니지 말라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은 모든 것을 하느님께 의지하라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하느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는 마음 자세를 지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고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복음을 전할 때 내가 가진 것과 나의 능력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도우심을 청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일을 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복음이 제대로 빛나고 하느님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른 제자들이 여러 마을에 돌아다니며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주었음을 전합니다. 이제 오늘 복음 말씀을 들으며 우리들 또한 참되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수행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합니다. 말씀을 통해 전해주시는 주님의 권능을 깨닫고 주님께 의탁하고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을 가졌으면 합니다. 또 제자들이 이 마을 저 마을을 먼 길을 걸어서 두루 다녔듯이 우리도 이웃을 두루 살피는 실천으로 기쁘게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야음성당 부주임 박상훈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박상훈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